교육 과정 중에 배우는 클래스가 따로 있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수달입니다. 항공사 신입사원 교육에서는 뭘 가르칠까? 분명 사회에서는 다 각자의 개성이 있었을 사람인데 항공사만 입사를 하면 다 비슷비슷하게 보이잖아요. 항공사 신입사원 교육 과정에서 어떻게 사람을 만들어 가는지 알려드려 보려고 합니다. 나도 항공사 직원들과 비슷한 이미지를 갖고 싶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보시고 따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말투와 목소리입니다. 항공사 직원과 아닌 분들의 가장 큰 차이라고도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제가 사용하는 목소리와 말투, 공항에서 많이 들어본 말투 아닌가요? 스타얼라이언스 아시아나항공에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이런 말투요. 다른 서비스 업체에서는 목소리를 솔톤으로 해라, 끝을 올려라 라고 교육하기도 하더라고요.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되거든요. 여러분, 항공사에서는 이런 말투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하이톤의 목소리가 사실 손님이 듣기에 이렇게 편안한 목소리는 아니거든요. 이 목소리 어떻게 찾아낼 수 있냐면요. 내가 가지고 있는 목소리를 사용하시되 배의 도움을 조금 받아주는 거예요. 배에 힘을 좀 줘서 목소리에 깊이를 주는 것, 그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오늘부터 한번 연습해 보세요. 두 번째, 바로 appearance입니다. 외모를 가꾸는 것인데요. 타고난 외모를 어떻게 할 수는 없지만 최대한 좀 지적이고 깔끔한 이미지로 메이킹을 할 수는 있겠죠? 이미지 메이킹의 핵심은 바로 헤어와 피부, 손톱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처럼 단발머리면 이렇게 동그랗게 드라이해서 이렇게 흔들어도 머리가 많이 움직이지 않게끔 손질을 하는 것, 그리고 긴 머리는 쪽머리라고 부르는 머리를 하나로 묶어서 손질하는 것, 그리고 남자분들도 항상 제품을 사용해서 머리를 깔끔하게 유지하고 있어라 라고 상당히 철저하게 교육을 받고요. 그리고 손톱도 상당히 중요한데요. 손톱이 조금 길었으면 꼭 매니큐어를 발라야 되고, 매니큐어를 바르지 않을 거면 하얀색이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짧게 자르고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메이크업 같은 경우는 항공사는 뭔가 하나의 색깔이 딱 도드라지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블러셔 핑크 딱 안 되고요. 입술 빨강 딱 안 되고요. <laughs> 은은하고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섀도나 블러셔나 립 모두 무난한 색깔로 사용을 하고요. 너무 튀는 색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인위적인 것을 싫어하기 때문에 서클렌즈나 속눈썹을 길게 붙인다든지 이런 것도 선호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 자세입니다. 교육 과정 중에 자세를 배우는 클래스가 따로 있고요. 앉아있을 때 자세, 서 있을 때 자세, 걸을 때 자세, 항상 긴장한 상태로 좀 꼿꼿하게 걷는 법, 또 저희가 워킹룸이 따로 있어서 거기서 모델처럼 왔다 갔다 걸으면서 연습을 하고요. 또 저희 지상 직원들은 앉아서 거의 근무를 하기 때문에 앉아있을 때 자세도 배우거든요. 이렇게 하고 있으면 좀 프로페셔널한 느낌이 떨어지잖아요. 허리를 꼿꼿하게 세우고 가슴 펴고 어깨 내리고 이렇게 앉아서 근무하도록 트레이닝 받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무전기 잡을 때 손의 자세, 손의 모양도 배우고요. 손님에게 화장실을 알려드릴 때 안내하는 손 모양까지도 저희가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항공사 신입사원 교육 과정 어떤 것들을 배우는지 알아보았는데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업무적으로 뭐를 배우는지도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